어. 아. 음, 너희들 그 뭐야 그 학교 학교 선생님 어 영어 선생님 중이 때랑 같니?
아니요.
다르니?
네.
아, 그래. 어, 혹시 그 중삼 선생님은 남자분이셔? 여자 쌤이야?
아니요. 네.
그러면 중이 또도 여자 쌤이시고, 어, 그 지금 하는 선생님 어떠셔? 좀, 그러니까 중이 때 선생님보다 좀 더 꼼꼼하셔? 좀 더 깐깐? 꼼꼼?
음, 네, 뭐, 좀, 네.
거의 비슷하신 것 같아?
어, 지금 선생님은 저 뭔가 세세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세세하게 하시는 것 같아?
네.
아, 그래. 그래. 혹시 그 선생님이 원래 기존에 계셨던 선생님이신가?
아니요.
새로 오신 선생님이야? 올해?
네.
아, 그러면 어떤 시험 문제에 대한 그런 게 없겠구만.
네.
그지? 그렇구나. 어. 혹시 뭐 프린트 이런 거 나눠주시나?
네.
어, 그래요. 음. 좀 많니? 프린트 양이? 그래. 그러면 언제 한번 프린트 좀 갖고 올래?
네.
어, 그 내가 작년에 현지할 때 그 프린트 그거도 해서 했었지? 그치? 어, 그래.
어, 너희들 기본적으로 이번 기말고사 있잖아. 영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교과서에 나온 거 있지. 그거 전부 다 외운다고 생각하면 돼.
네.
본문 다 외우고 대화도 다 쓸 수 있을 정도로 다 외워. 교과서에 있는 거 전부 다 외우고 그 다음에 학교 프린트 전부 다 싹 다 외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싹 다 외우고 그 외우는 게 어느 정도 끝났다 싶으면 문제 푸는 거야. 음, 무슨 말 알겠지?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장흥고 기준으로 해도 고등학교 지금 어 고등학교가 이제 장흥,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막 그러니까 좀 그런데 외우는 게 좀 한계가 있어, 솔직히. 왜냐면 완전 외부 지문 막 내고 막 변형 문제 내고 막 그래 버리니까. 그래서 너무 막 바꿔버리니까. 근데 여기 장흥 그거는 거의 <laughs> 거의 그냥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거의 그 거의 그냥 그대로 나온다. 뭐지? 그래서 어 너희들이 뭐 다른 그 어 그, 그거 해도 비슷하긴 할 건데 어쨌거나 기본적으로 다 어, 외우고 그 쓸 수 있으면 돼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근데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외우는 게 아니고 아, 여기서 이게 뭐 중요한 그거구나. 문법 내용이 뭐 이거 있구나. 이제 그거를 조금 이해하면서 외우는 게 중요하지. 오케이? 어. 그렇게 하고 특히 조금 더 어, 핵심 문법 들어간 부분은 더 이제 뭐 다른 것도 똑같이 외우되 어, 그걸 하면 어, 돼요. 오케이. 음. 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고 음. 자, 이거 단어 내가 이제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어, 할게요. 어, 어, 자, 거기다 좀 써봐. 알겠지? 첫 번째로 이 instruction 나오죠. 너희들 instruction이 원래 알고 있나? instruction에서 혹시 그 instruct가 뭔지 아나? instruct? 얘가 동사야, 동사. 그 다음에 뭐 instructor Instructor는 뭐야? 뭔 줄 알아? 몰라? 어. 봐봐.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물어보는 거야. Instruction. 자, 이거 어, 이렇게 보면 좋아요. 여기서 이제 끊으면 어디서? 여기서 in에서 이렇게 in하고 struct야. 자, 봐봐. 그러면은 뭘까? Instruct가 in이 뭐야? 뭐뭐 안에. Struct는 뭐야? Struct가 뭘까? 잘 모르겠으면 에스티를 보면 돼. 내가 너희들 어저께인가 설명했나?
네.
Consist 할 때 그게 그 에스티에서 나온 거라고. 이게 뭐다?
네.
세우는 거예요.
네.
세우다. 에스티가 stand 여기겠지. 그럼 뭐예요? 안에다가 뭐 한다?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안에다가 뭔가가 뭔가를 세우는 거야. 너희가 누군가 안에다 뭔가를 세운다 뭐야? 가르친다는 뜻이야. 이해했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 누군가 안에 뭔가 세워져 가는 거 뭔가 배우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instructor가 뭐야? 가르치다야. 그러면 instructor 하면 뭐다? <clears throat> 가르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강사, 선생님. 오케이? Instruction 가르침 이런 거. 그러니까 뭔가 가르치니까 뭐 지시사항, 어, 뭐 그런 게 되겠지. 오케이? <clears throat> 어, 뭐 이제 instruct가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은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자, 여기서 이제 확장을 조금만 해볼게. 이 앞에 것만 바꾸고 이제 struct는 그대로 놔두고 좀 할 수 있지. 이렇게 확장이 되면 좋아요. Construct. 자, 일단 이거 하나. 이거 뭐예요?
음,
<clears throat> 자, construct가 뭐다?
건설.
이거 건설하다지. 그쵸? 어, 건설하다. 건설하다. 뭐야? 어, 건설하다. 뭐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야? 함께 세우는 거. 건설. 오케이? 이건 어때? Destruct는 뭐야? Destruction 뭔지 아나? 몰라? 어. 이거 적어. 끊어. 자, 디가 뭐다? <clears throat> 이게 아래라는 뜻이에요. 아래. 어뭐 아래로 아니면 분리시키는 거야. 약간 이런 뜻이야. 어, 뭐 강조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보통은 조금 부정적인 뜻이에요. D가 들어가면. 뭐야? 세운 거를 뭐 무너뜨리는 거야. 세웠던 걸 분리시키는 거지. 그럼 뭐야? 파괴하다.
그래서 destruct 또는 destruction 하면 파괴야. 오케이? 어. 여기까지 확장되면 어, 괜찮습니다. 여기 다음 면에 destruct 나오면 이렇게. 오케이? 자, 됐죠? <clears throat> 그럼 단어가 좀 이해되면서 살짝 확장이 된 거야. 자, 그 다음 respect가 나오는데 어, 오늘은 뭐 이거 단어 설명하고 뭐, 뭐 시간 봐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 자, respect 한번 볼게요. 어, 잘, 잘 봐. 너희가 이거 우리 보통 알, 아, 이거 알잖아, 그지? 그지? 어, 이거 뭐, 그치? 야, 근데 이게 이제 존중도 있지만 이거 지문에서 뭐라 나왔어?
측면.
측면으로 나왔지. 어떻게 설명할 건데?
어, 보다.
어, 이게 우리가 존중은 알겠는데 이게 어째서 측면이 되지? 이거를 이, 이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잘 봐. 그래. 이거 이, 얘가 왜 어떻게 측면이 될까?
어,
어, 그래. 말해.
그 위에.
어디서 끊어?
네.
re에서 끊지.
네.
그래. re 이게 원래 respect가 어때? re하고 spec이랑 합쳐진 거지. 자, 이 spec이에요, spec. 자, 그럼 re는 뭐야?
다시.
다시 뒤로 뭐 이런 거. 그치? 다시 뒤로. 뭐 다시. 자, 그 다음 이건 뭐야?
관점.
스펙이 뭐야, 스펙? 우리가 무슨 뭐, 뭐 대학교 스펙 그런 거 말고 스펙이 뭘까?
관점.
관점.
보다.
비슷해. 뭐라고?
보다.
보다야, 보다. 스펙이 보다입니다. 보다. 그럼 뭐야? 다시 본다는 뜻이야. respect. 그럼 뭐예요? 존중은 뭐야? 다시 보는 거지. 이 사람을 존경하고 존중하면 계속 보게 되잖아. 그 다음 뭐야? 뭔가 본대. 어, 뭔가 보는데 이제 계속 보고 다시 보고 그 사람의 어떤 면을 본다. 그 사람의 측면을 본다. 그래서 다시 보면 보이는 어떤 측면. 그래서 측면도 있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너희들 이거 spec 있잖아요. 어, 이거 되게 그 중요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이거 있죠. 뭐 spectator. Spectator가 뭐예요? 이거 중요하거든요. Spec 뭐야? 보는 사람이야. 뭐야? 관중이요. Spectator 관중, 관중이요, 관중. 어, 뭐 그 다음에 뭐 뭐 있지? 뭐 뭐 프로 어 뭐 pers 뭐 이런 것도 있지. Perspective 이거는 알지? Perspective가 뭐야?
어,
어디서 끊고 끊으면 되잖아. Perspec. Per가 뭐예요?
저, 그, 아, 아,
그건 pre야. 아, per는 아직 내가 설명 안 했구나. Per는 뜻이 두 가지야. Per는 첫 번째 완전한. 그러니까 완전이라는 thorough의 뜻이 있어요. Thorough. 너희들 thorough는 조금 잘 조금 생소할 겁니다. Thorough가 완전하라는 뜻이야. 근데 고등학교 필수 어휘예요. 오케이? 두 번째, through. 뭐뭐를 통해서라는 뜻이 있어요.
음,
Per가 나오면 완전하다는 뜻도 있고 뭐뭐를 통해서라는 뜻이 있어. 여기서는 완전히. 완전히 뭐? 보는 것. 네 머릿속에 니들이 완전히 갖고 있는 것. 뭐? 관점. 이게 뭐다? 이게 관점이야. 자기가 보는데 아, 자기의 관점은 뭐야? 자기의 생각이잖아. 완전히 보는 것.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prospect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뭐 retrospect 이런 것도 있고. 어, spec은 굉장히 많아요. 자, 아무튼 이거 했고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이거 exceed는 E X E E D. 자, 이 단어 어 수미도 그렇고 현지도 이거 좀 생소하죠. 이거 알아요? 생- 약간 생소하지, 그지? 얘들아, 이거 뭐 뜻이 뭐라 그랬지?
초과하다,
초과한다 했지? 그러면 어떻게 이거 할 수 있을까 이거?
X,
E X.
자, 이엑스하고 cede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자, EX 뭐예요?
음,
이엑스가 뭐야?
그,
밖으로. 그래. 이엑스가 밖. 아웃이야, 아웃. 자, cede가 뭘까? 자, 이거 잘 모르겠지? 어, 이 cede 이거는 얘가 이 cede로도 바뀌고 이게 cess랑도 관련 있어요. cess. cess는 이제 명사형이 되는 거야. cess. 음. 자, 여기서 cede가 뭐냐면 가다예요. 가다. cede는 go의 뜻이에요. go. 오케이? 그러면 뭐예요? 밖으로 가는 거야. 뭐라 그랬지? 초과라 그랬지. 너희들 초과하면 어때? 뭔가가 초과하면 밖으로 넘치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밖으로 넘치는 거, 초과하는 거. 오케이? 그러면 이건 어때? Proceed는 뭐예요? 어디서? 여기서. Proceed. 자, 이제 응용해 보는 거야. 내가 프로 설명했나? 프로가 무슨 뜻이다? 한 문제 없나? 별로 안 어려워, 이거. 프로니까 이거 앞으로야, 앞으로. 그러니까 한국말하고 비슷하지. 프로는 앞이야, 앞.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Forward야, forward. 프로가 나오면 앞으로 나가는 거야. 오케이? 그럼 뭐예요? 앞으로 가다? 뭐다? 진행하다. 앞으로 나가는 거. 오케이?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 막 있죠. 이번에 아, 너희들 할 때 안 나왔나? Precede라는 단어도 있고. 음. Precede. 이게 이전에 발생하는 거야. 이게 전에 가다. 그래서 뭐뭐보다 먼저 발생한다는 뜻이야. 선행하다는 뜻이야. 선행. 어. 이렇게? 아무튼 뭐 그래요. 음. 그리고 뭐 recede 이런 것도 있어요. 뒤로 가는 거. 이건 후퇴하는 거야. 그래서 recession 하면은 경, 그 경제적으로 경기 그 후퇴예요. 후퇴. 경기가 이제 침체되어 있는 거. recession. 자, 아무튼 그래요. 이거. 어.
음, 그래요. 어, 여기 separate 있죠. separate, separate에서는 여기 에스이를 봐야 돼요. SE. 혹시 에스이가 무슨 뜻인지 아나? 이거 뭔지 아나? segregation? 처음 들어보지? 어, 이게 지금 분리시킨다는 거거든요. 분리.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거야. 인종차별 같은 거예요. 인종차별. 음. 여기 SE 있죠? 이게 분리란 뜻이에요. 분리. 뭐 segregate가 뭐 사람을 나타내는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분리, 인, 어, 인종차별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separate이 뭐다? 분리된이라는 거야. 오케이? 음. 어. 그리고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자, sophisticated. 어, 이거는 이 sophist에서 나, 나왔대요. sophist. 혹시 sophist 뭔지 아나? sophist? 그 윤리 도덕 시간에 아마 나올 건데 혹시 궤변론자 아나? 궤변론자? 혹시 궤변 뭔지 알아? 궤변? 궤변은 터무니없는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원래는 sophist가 부정적인 뜻이에요. 부정적으로. 그러니까 진리를 추구하지 않고 그냥 허황된 말로 그냥 겉 그냥 사탕 발린 말로 그냥 궤변하는 거야. 그게 이제 sophist 건데 근데 그 사람들이 말을 되게 잘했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은 좋은 뜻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이게 정교한 세련된 그런 뜻이 바뀐 거야. 그 궤변론자들이 이렇게 하는 거. 어, 여기 implement 이게 이제 조금 이제 난이도 어, 있을 수 있는데 어, 이게 여기서 끊고 여기서 이렇게 끊으, 끊으면 여기 아이엠은 아이엔에서 온 거죠. N이 이제 P를 만나면 M. 그래서 뭐뭐 안을 나타내는 거. 그 다음에 pl 있죠. 이게 fill이래요. 뭔가를 채우다. 이게 이제 뭐 이행하다 이런 거죠. 이행하다.
그래서 이게 뭔가 안에서부터 뭔가 채워가는 것. 그래서 뭔가 그걸 채우기 위해서 뭔가 실행하는 것. 뭐 이렇게 조금 이해하면 좋아. 오케이? 이게 봐봐. 이 플리 있잖아요. 플레라고 하는 거. 얘가 이제 플리로도 이렇게 어 바뀌는데 어 이거 한번 할게요. 기본적으로 알 수 있어요. 이거 아는 걸 수도 있어. complete, accomplish 있죠. 뭐예요? 뭐라? 현지스 또 남어. <laughs> 현지스 너 이거 accomplish 많이 봤을 텐데.
음, 네.
그래 안 그래? 맞지? <laughs> 야, accomplish 이거 중요해. 뭐야? 어디서 끊어야 돼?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어. A, C, com, pl. 오케이? 자, A, C 있지. 영어에서 에이씨라고 하는 것은 뭐다? 에이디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든 뭐 해서 여, 여기 나온 이 C 때문에 얘가 D가 이렇게 같이 바뀌어주는 거야. 발음 때문에 바뀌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되게 변형이 많이 돼요. 어, 에이피로도 바뀌고 이거. 그래서 에이디는 뭐냐면 to예요. to. 무슨 말이야? 어느 쪽으로란 뜻이야. 자, 에이디가 나오면 어디 어디로, 이거 이거 전치사 to야. 전치사. 어느 쪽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거 come 있죠. come. come은 뜻이 두 개야. 뭐랑 뭐? 일 번 함께. 함께 하는 거. 이 번 강조. 어. 뭐 이게 함께든 강조든 어쨌든 간에 뭐 냅두고. 그 다음에 플레이는 뭐랬지? 채우다라고 그랬지. 뭐야? 채워. 어느 쪽으로. 함께든 뭐든. 뭐다? 이게 성취하다예요. 성취하다, 달성하다예요. 뭔가를 해서 끝내는 것. Accomplish. 뭔가 complete하고도 약간 좀 비슷하죠. 오케이? 뭔가 채우는 거를 어떻게 완전히 강조해서 완전히 채우는데 그쪽으로 채운다는 거야. 뭐 다 채워버렸네? 다 채워버렸네? 다 했네? 이거 한 거지. 성취하고 달성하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채우는 거. 안에다 채워나가서 이게 뭐 이행하고 실행하는 거. Implement.
오케이? 그래서 instruction, respect, 이렇게 다시 보는 거, 그리고 밖으로 가는 거, 어, 이렇게. 알겠죠? 어. 그래서 이 지문은 단어 이런 거 어, 우리가 조금 내가 중요한 것들이야. 어, 다 모의고사에 나오는 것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어, 하고 어, 우리 이제 주말 어, 이죠. 그치? 어, 너희가 이제 뭐, 뭐 시험 끝나고 이제 그러겠지만, 그쵸? 너희들 기말 때가 더 많지? 당연히. <laughs> 시험 보는 과목 수가 많지?
네.
어, 뭐 영어도 들어오고 국어도 들어오고, 그치? 기본적으로 국영수 사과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보냐, 너희들?
여섯 개요.
여섯 개? 어, 이번에 세 개 봐서 더블이네. 아무튼 그 전에 것도까지 많으니까. 그래. 아무튼 잘 그 하고, 자, 주말 숙제는 어, 아직 그래도 그거니까 음, 정규 그걸로 어, 우리가 이거 했으니까 독해를 내가 독해 하나가 그러면 큐 이 번까지 돼 있죠.
네. 네.
너희들, 그치? 그러면 삼 번하고 사 번, 삼, 사 번을 해와. 어, 중삼. 어, 삼, 사 번 하고, 자, 독해는 됐고, 그 다음에 듣기. 어, 듣기는 어, 그치. 한 일 회분 하면 되지 않을까. 그치. 우리 항상 그랬지. 주말에. 일 회분 열일곱 개, 열 개, 스무 개, 스무 개 하고, 그 다음에 단어하고, 그 다음에 문법하고.
네. 네.
그치? 문법은 as much as possible.
네.
문법이 빨리 끝나야 너희들 모의고사 독해, 어, 고일 모의고사 독해 그 분석하는 거로 할, 들어갈 수 있어요. 그치?
네.
그래서 어, 꼼꼼하게 하면서 그 다음에 양도 조금 해오고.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 그렇게 합시다. 음.